네, 안녕하세요. 이명호입니다. 예, 삼월 십육일에 관세법 시행규칙이 개정이 되었습니다. 아, 이번 시험에 반영이 될 것은 아니라고 생각은 하면서도 한 세 개 정도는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요. 아, 그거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나머지는 모두 정오표에 반영을 해 놓았고 그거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세 가지는 좀 보려고 합니다. 먼저 보실 부분은 아, 구십육 쪽입니다. 구십육 쪽에 시행규칙 구조의 삼인데요. 바로 환급가산금이 바뀌었습니다. 환급가산금이 연 천분의 십팔에서 연 천분의 십이로 바뀌었습니다. 예전에 십팔에서 이십일로 또 다시 십팔로 갔다가 이번에 십이로 바뀐 거예요. 알아두셔야겠습니다. 그 다음은 백육십사 쪽입니다. 백육십사 쪽에 시행규칙 사십육 조인데요. 바로 환경오염 방지물품 감면의 감면율이 바뀌었습니다. 이것은 이번 시험에 반영이 될 수도 있지만 개정된 부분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말일까지 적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시한이 좀 애매해서, 어, 말씀은 드리긴 하나 좀 약하긴 합니다. 시행규칙 사십육 조 사항의 이 호에 보시면 가목과 나목의 끝부분이 바뀌었는데요. 어, 가목에 중소제조업체가 수입신고하는 경우에 백분의 삼십이 감면율인데요. 그것은 변함이 없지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수입신고하는 것은 백분의 오십에서 칠십으로 바뀌었습니다. 또 나목에 보시면 중견기업이 수입하는 물품의 경우에는 백분의 삼십이 오십으로 바뀌었는데 이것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수입신고되는 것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백육십육 쪽인데요. 여행자 휴대품, 이사물품, 승무원 휴대품의 그 감면 이야기가 법적 구십육 조에 있잖아요. 근데 그것이 여행자 휴대품, 승무원 휴대품, 이사물품이 막 섞여서 시행규칙에 규정이 되고 있었는데 그 세 가지가 모두 분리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시행규칙 사십팔 조에는 여행자 휴대품만 남고 시행규칙 사십팔 조의 이와 사십팔 조의 삼으로 이사물품과 승무원 휴대품이 분리가 되었습니다. 시행규칙 사십팔 조에 사 항이 삭제되었고 오 항이 삭제되었고 육 항이 일부 변동이 되었습니다. 근데 거기 나오는 사 항과 오 항과 육 항에서 이 삭제된 부분과 일부 변동된 내용에 이사물품만 쏙 빼면 그것이 바로 시행규칙 사십팔 조의 이가 됩니다. 사실 변화된 내용은 없습니다. 시행규칙 사십팔 조의 삼을 보시면 관세가 면제되는 승무원 휴대 수입 물품인데요. 그 면제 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. 일 항의 면제 한도를 보시면 그게 국제무역기의 경우에는 미화 백오십 달러까지, 국제무역선, 선박의 경우에는 일 회 항행 기간에 따라서 그것이 일 개월 미만인 경우 미화 구십 달러, 삼 개월 미만인 경우 미화 백팔십 달러, 삼 개월 이상인 경우 미화 이백칠십 달러로 일 회 항행 기간이 얼마나 오래 걸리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면제한도도 달라져 있습니다. 이 항에 보시면 국제무역선 국제무역기에 승무원 휴대 수입 물품이 술이나 담배인 경우 시행규칙 사십팔 조 삼 항 표에 따라 관세를 면제한다 그랬는데, 시행규칙 사십팔 조가 바로 여행자 휴대품에 대한 그 면세 범위인데요. 그 부분을 그대로 따라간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삼 항에 보시면 승무원 휴대품에 수입하는 술에 대해서는 또 다른 기준이 더 추가되고 있어요. 삼 항의 일 호 보시면 국제무역기의 승무원의 경우 삼 개월에 한 번만 면제가 된다는 것이고, 국제무역선의 승무원으로서 일 회 항행기간이 일 개월 미만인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만 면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 사 항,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, 선박, 항공기, 그리고 과세가격 오십만 원 이상의 보석진주, 별갑, 산호 등의 경우에는 관세를 면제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전에 시행규칙 사십팔 조 칠 항에 있던 내용이 그대로 이쪽으로 간 것입니다. 과세가격 오십만 원도 그대로 있습니다. 요렇게 세 가지 내용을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되겠어요. 나머지는 정오표 보고 잘 바꿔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